아, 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예, 이번에 제가 소개할 것은 이제 용과 같이 팔 편의 어, 최강 장비, 어, 무기하고 방어구 예, 관련해가지고 이제 제가 공략을 한번 어, 보여드리면서 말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気合い入れるか。
자, 일단 보시면은, 자, 잠깐 여기 나와가지고, 자, 맵을 보시면은, 이게 메인 스토리 진행하시면은, 어, 주리스 기어스, 어, 기어 워크스라고, 어, 칠 편 전작의 낭만 제작소 같은 이 무기 제작소가 해금이 되죠. 이거는 본편에서. 근데 이제 요거를 이제 활용해서 전작과 마찬가지로 최강 장비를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안에 들어가셔서, 자, 일단 우선 어, 주리한테 대화를 걸어요.
おじさん、会いたかったよ。ご要望は？
일단은 투자를 사 단계까지 먼저 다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 돈 나중에는 어, 스토리 진행이랑 기타 좀 서브 컨텐츠 좀 하면 돈이 충분히 많이 모이기 때문에 뭐 사 단계까지 시설 랭크 올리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된 상태에서 이제 무기 제작을 하시면 되는데, 어, 직업이 전작보다 많아졌어요. 근데 보시면은 용사 끝으로 가보세요. 자, 칠 성짜리 무기가 최강 무기입니다. 일단 이게 기반이 되는 무기인데, 어, 용사, 진, 전설의 용사 배트, 브릴리언트 소드, 이 두 개가 최강 장비입니다. 아, 최강 무기입니다. 그리고 택시 드라이버, 쿨 드라이브 커스텀 렌치, 레벌가 아가씨, 로열 프리마 초커, 형사, 뭐 화사원정 공봉, 이렇게 각 직업마다 보시면 제일 아래쪽에 위치한 칠 성짜리 무기가, 어, 본작품의 최강 무기입니다. 최강 무기는 제작으로만, 어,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기어 웍스 여기서 그 제작을 하시면 돼요. 지금 일단 한 번씩 쓱 보여드리고 제가 그 다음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보시면은 이렇게 장비가 있어요. 다 마지막에 있는 게 최강 장비인데 직업이 많다 보니까 종류가 많아요. 근데 자, 보시면, 자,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마 눈, 어, 뭘 이렇게 눈치 채셨을 거예요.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보시면은, 어, 최강 장비에 들어가는 재료 중에, 어, 겹치는, 어, 재료가 상당히 많아요. 자, 보시면은, 자, 용사, 자, 보세요. 일단 그 베이스가 되는 무기 용사의 배트, 그 다음에 아래 전기석 극, 아사 다음에 빈캔, 뭐 상어 지미놈인데, 자, 여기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면, 자, 일단 그 메인이 되는 그 무기 용사의 배트나 이 택시 드라이버의 렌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가씨의 초커, 이런 그 기본 무기들은, 어, 그러니까 그 각 캐릭터의 기본 직업 있잖아요. 용사, 택시 드라이버, 재벌 아가씨, 형사, 노숙자, 여기 히트맨까지는 다 캐릭터의 고유 직업입니다. 그럼 고유 직업의 기본 무기는 스토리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소유가 돼 있는 상태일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따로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 좀 다른 게 있는데, 용사 같은 경우에 이 Brilliant Sword, 또 하나의 최강 무기의 Brilliant Sword의 기본 무기는 금속 배트인데, 이 금속 배트는 그냥 진행하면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 뭐야 기본 직업이 아닌 여기 마린 마스터부터의 이런 기본 베이스 무기는 어떻게 얻느냐, 얘네들은 그냥 진행하면 그 스토리 진행상 얻을 수가 없어요. 자, 이거를 이제 밖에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じ ゃあね。
자, 이렇게 자, 보시면은 그 이제 아까 그 Brilliant 배트의 그 기본 베이스가 되는 금속 배트는 여기 자, 그 월드 와이드 마켓 빌리지에 이 판데라 스포츠 킹덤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팔고 있으니까 어, 이거 안 써도 나중을 위해서 하나 정도는 구입을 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아까 고유 직업이 아닌 어, 다른 여타 직업들의 그 최강 무기의 베이스 무기들은 자, 그 맵을 아마 돌아다니시면은 그 왕관을 쓰고 있는 어, 특정 그, 그 몬스터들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 친구들을 격파를 하다 보면 그 이제 베이스가 되는 무기들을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 나머지 모든 무기들도 다 그렇게 구할 수가 있으니까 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예, 꼼꼼히 돌아다니면서 그런 친구들 격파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자, 재료를 보시면은 전기석 극, 아사담의 빈캔, 상어지느러미 이런 재료들이 있는데, 이 재료들을 다 어떻게 구하냐면 자, 이거 다 공통이에요.
おじさん、ご要望は？じゃあね。
다른 직업들도 다 비슷한 재료들을 공유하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우선 자, 전기석 극, 그 다음에 칠체석 극, 용암석 극, 그 다음에 빙정석 극이라고 있어요. 이게 다 그 최강 무기에 각각 들어가는데 공통적으로 이 들어가는 어, 소재입니다. 근데 얘네들은 어디서 구하냐면, 자, 이제 진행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여기 하와이 던전이 그 열리지 않습니까? 하와이 던전에 그 이제 하와이 던전이 있고 요코하마 요코하마 던전이 있어요. 그 앞에서 보면 아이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 안에 들어가서 어두운 디스크를 가지고 교환을 할 수 있는데, 거기서 이제 아이템 교환을 하시면 아, 전기석극, 칠체석극, 용암석극, 빙정석극을 어, 원하는 만큼 어, 교환을 할 수가 있고, 실제로 던전 안에서도 입수가 루팅이 가능하니까 예, 그렇게 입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 전작에서도 최강 무기를 만드는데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아사 다음에 빈캔은 각 무기당 한 개씩 들어가는데, 이거는 이 하와이에서는 얻을 수가 없고, 그 일본 그 키류파트에서 요코하마 던전의 아이템 교환에서 어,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거기서 교환을 하시면 되니까 어, 거기서도 이제 그 뭐야 거미줄의 디스크인가 그걸 모아서 그걸로 그 빈캔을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작품에 추가된 그 최강무기 소재 중에 가장 중요한 두 개, 상어 지느러미하고 오징어 다리는 자, 각각 구할 수가 있는 데가 다릅니다.
상어 지느러미는 이 하와이 던전 이 알로하피 그 아이템 교환에서 만 팔천인가 주고 그 한 개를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 오징어 다리는 그 반대로 요코하마 던전의 아이템 교환에서 똑같이 만 팔천 그 포인트를 그 디스크 숫자인가 어쨌든 그걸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어 지느러미, 오징어 다리 공통적으로 그 디엘씨에서 열리는 파이널 하와이 던전 아이템 교환에서도 교환을 할 수 있으니까 예, 거기서도 얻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얘네를 또 구할 수 있는 데가 그, 자, 보시면은 이거 여기 그 알로하 해변을 쭉 이렇게 따라서 진행하시다 보면 이 재활용 상점이 열립니다. 요코의 재활용 상점이라고 아주 이쁜 누님이 교환해 주는 데가 있는데, 여기서도 이 쓰레기들 모아가지고 교환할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여기서 헤엄치거나 어, 해변에서 많이 시간을 보내신다면 여기서도 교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어, 상어지느러미 오징어 다리 같은 경우에 아주 낮은 확률로 이 하와이 던전에서도 루팅이 되긴 하니까 예, 운 좋으시면 거기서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들 이렇게 재료를 다 구하시면 되시고, 그러면 이제 자 보세요.
おじさん、ご要望は？
그러면 이제 무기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한번 무기 제작을 하고 그 이후에 또 추가로 어떻게 또 사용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금 제 파티에 있는 무기만 먼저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전에 이 용사만 최강 무기가 두 개예요. 이 전설의 용사 배트랑 브릴리언트 소드인데, 이 브릴리언트 소드는 재료가 어, 담백하게 브릴리언트 운광석이라고 요거만 백 개가 들어가요. 요거는 제가 따로 올린 영상, 저번에 공략 영상, 예, 그 브릴리언트 운광석 그거 모으기 그 있어요. 그 꿀팁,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 자, 지금 큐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브릴리언트 운광석의 운광이 일본어로 운코우, 예, 아, 뭐 뭔지 아시죠? 그 대변, <laughs> 대변하고 일본어 발음이 똑같은데 약간 그래서 이 정체를 알 수 없이 생긴 것도 좀 이상하게 생겼죠. 어쨌든 그런 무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 이치반이 상당히 비유가 좋은 놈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일단 한번 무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지금 파티 것만 일단 만들어 볼게요. 자, 재료가 다 준비가 됐으면 일단 자, 무기를
これでいい？ここをこうして。
만들어 줍니다. 예, 첫 번째 것만 볼게요.
なかなかいい感じ。
<clears throat>
あとちょっと。 これで仕上げ。
뭐 전작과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주리가 무기를 만들어 줍니다.
よし。いいね、会心の出来。
자, 이렇게 해서 진 전설의 용사 배트, 최강 무기의 베이스가 되는 무기가 제작이 됐고, 자, 다른 것도 같이 만들어 볼게요. 제 동료가 되는 애들 지금 또, 자, 키류는 무사로 되어 있으니까 요도 귀철 이것도 자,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다음
始めるよ。見違えたでしょう。
자, 트로피컬 댄서 것도 만들어 봅시다.
こ れでいい？
트로피컬.
いいね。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게 이거구나. 자, 제일 마지막에 있는 칠성짜리 무기를 만드는 겁니다.
始めるよ。違う たでしょ。
자, 이렇게 자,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이 중요해요. 이렇게 해서 최강 무기에 이제 그 베이스가 되는 무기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느냐. 자, 이 최강 무기를 만들었으니까 그걸 강화하고 각인을 시켜야 되겠죠? 자, 강화를 합시다. 지금 제가 지금 만든 게 진전설의 용사 배트잖아요. 이걸 먼저 강화를 시켜요. 강화를. 제일 좋은 거로 뭐, 하면 빨리 강화를 할 수가 있죠. 강화는 최대 오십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강화를 해줍시다. 그래야지 최강 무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극. 끝까지 하면 극이 돼요.
こ れでいい？
극.
こいつのげ、
자, 이렇게 해서 그 뭐야 공격력을 아주 펌핑 끝까지 해준 최대가 만들어집니다. 자, 일단 그 각, 그 뭐야 강화부터 먼저 다 할게요. 강화부터. 그 다음은 그 다음에 설명을 합시다. 유도 기철 강화부터 각인은 그 다음에 딱 네 개만 일단 만들게요. 나머지 무기도 똑같아요. 방식이. 자,
はじめ、こいつの限界、引き出せ たみたい。
자, 유도 기철도 극이 됐죠. 다음. 자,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무기가 중간에 막 섞여 있어갖고 칠성짜리 무기 잘 봐서 이 강화를 해야지 엉뚱한 무기 강화하면 안 됩니다. 빨리 하려다가 엄한 무기 강화할 수도 있어요.
これでいい？こいつの限界、引き出せたみたい。
자, 됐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자, 오, 이거 오 루리. 자, 오십까지 해야지 극이 되죠. 극.
始めるよ。こいつの限界、引き出せたみたい。
자, 이렇게 했죠. 이 다음은 어떻게 하느냐. 자, 보세요. 자, 아까 만든 무기 극까지 강화를 시켰는데 다음은 이제 각인을 시켜주는데, 여기서 예, 제가 생각하는 이게 다른 분들하고 생각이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이, 그러니까 이게 십 렙, 그 강화 플러스 십, 플러스 삼십, 플러스 오십마다 각인이 하나씩 열려요. 그래서 각인을 저, 어, 끝까지 다 올리면 세 개를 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공통적으로 그러니까 이걸 먼저 써줍니다. 치명타율을 일단 십 퍼센트를 올리는 거를 먼저 넣어줍니다.
こ れでいい？こんなところかな。
이거는 직업의 그, 이 각인은 보통 직업에 따라서 약간 좀 달라게, 다르게 갑니다. 근데 이제 용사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겠지만 타격, 물리 타격이 위주의 직업입니다. 그래서 일단 치명타를 십 퍼센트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치명타 데미지를 올립니다.
始める。はい、出来上がり。
그리고 마지막은 뭘 넣어주냐면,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예, 타격, 공격력, 예, 타격 속성 공격의 데미지를 크게 증가시켜서, 어, 물리 공격을 극대화하는 이런 방법을 저는 선호합니다.
これでいい？こんなところかな。
자, 그리고 자, 뭐 무사도 비슷한데 얘는 조금 달라요. 자, 보시면은 각인을 시킬 때 기본적으로 치명타 그 퍼센트 데미지까지 올리는데, 여기서 저 무사란 직업이 주요 공격이나 오의가 다 참격 위주예요.
始める。はい、出来上がり。これでこんなところかな。
그러면 그냥 물리 공격이 아니 그 아까 타격이 아니고 얘는 그 이 참격, 참격의 속성 공격 데미지 크게 증가, 요걸로 가주는 게 어, 공격력의 극대화를 할 수 있겠죠.
始めるよ。は い、出来上がり。
이렇게 가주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좀 다릅니다. 트로피컬 댄서는 이게 이번 작품의 대표적인 그 마법사 계열의 그 직업이에요. 그래서 그 마력이 높은 그 사장하고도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는데, 자, 얘는 그래서 각인을 좀 다르게 갑니다. 자, 일단 치명타 데미지 증가는 똑같이 가는데 치명타 퍼센테이지를 올리지 않고, 자, 마력 공격에 치명타 발생을 넣어줍니다.
これ でいい。こんなところかな。
그러면 그 마력 공격은 치명타가 그 발생을 강제할 수가 있어요.
始め、はい、出来上がり。
그래서 치명타 데미지가 증가되죠. 그리고 그러니까 굳이 십 퍼센트 이걸 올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마지막 자리는 일반 공격의 데미지를 공격력 대신 마력을 적용하는데, 이건 완전히 순수하게 마력 몰빵 캐릭으로 갔을 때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 그 평타가 엄청 세져요. 이걸 이렇게 바꿔서 그 평타를 물리에서 마력으로 바꿔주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これでいい。こんなところかな。
그리고 이제 아까 마지막으로 나이트퀸도 비슷한데, 나이트퀸은 대표적인 그 주먹 타격 위주의 그 직업이에요. 이거 이제 선의하고 딱 맞는 캐릭입니다. 실제로 선의 자체가 물리 공격력이 세가지고.
はじ、はい、出来上 がり。
그래서 이런 캐릭터는 약간 용사랑 똑같이 갑니다.
これ、こんなところか な。
용사하고 같은 계열이에요. 타격이죠, 타격.
はじ、は い、出来 上がり。
예, 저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직업에 따라서 이 각인을 좀 다르게 가져가는 게 좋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최강 무기를 만든 겁니다.
じゃあね。
그렇게 하면 장비를 시켜야겠죠. 자, 이렇게 자, 이치반한테 최강 무기를 장비를 시켜주고, 자, 사장도 최강 무기, 그 다음에 어, 이, 어, 키류한테도 최강 무기, 그리고 우리 선희 누님한테도 최강 무기. 자, 이제 그러면 최강 무기 제작까지는 이렇게 설명을 했으니까 한번 시운전을 하는 걸 보여드리고, 어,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일단 나가서 자, 딱 그냥 싸워줍니다.
調子いいみたい。
자, 일단은 무기 자체가 때깔이 달라요. 보세요. 이것이 최강 무기입니다. 전 직업이 다 이런 무기를 다 소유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 어떻게 했다 그랬죠? 그 용사는 이 주먹, 이 타격 위주의 공격이 대부분이에요. 보세요. 진짜 이거밖에 없죠. 그러면 이거 위주로 그 공격을 해줬을 때 아까 그 각인 효과를 최대한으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위력 보이시나요? 자, 이게 최강 무기를 만들고 거기다 속성까지, 그 각인까지 맞춰주면 뭐 그냥 그 최강 무기에 걸맞는 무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반대로 자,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그 마력.
자, 이치반은 이번에 아무것도 하지 말고 방어하고, 자, 보세요.
足かいても知らないぞ。
力の差を見せてやる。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주먹 쪽에 위력을 극대화시켰기 때문에
脇が甘いな。
데미지가 보세요. 말도 안 되게 나오죠?
必要だね。
자, 얘는 보세요.
結構調子いいかも。
얘는 대표적인 마력 캐릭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얘가 공격을 할 때는 이런 지팡이 그림에 있는 마력 공격으로 때려주면 데미지가 훨씬 좋습니다. 훨씬. 웬만한 속성 공격보다 더 좋아요. 그래서 자, 보시면은 자, 얘한테 이게 안 통하는구만. 콤보 블라스턴.
見せてあ げる。
자, 이걸로 하면 마력을 펌핑 시켜놨기 때문에 마력 데미지가 엄청나게, 예, 나온다.
私に勝てるわけない。
자, 이것이 바로 최강 무기, 본작품의 최강 무기입니다.
いい感じ。また成長しちゃった。
자, 이런 식으로 무기를 이번 작품에서도 전작과 마찬가지로 최강 무기를 제작을 통해서 만들어서 쓸 수가 있다. 자, 간단히 정리하자면 최강 무기 제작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그 제작소, 이번에는 기어스 워크스죠. 거기서 시작을 하시면 되고, 먼저 투자를 하셔서 끝까지 투자 그 등급을 올리신 다음에 무기를, 재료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료들을 다 그렇게 구하셔서, 아까 재료 수급처 다 말씀드렸죠? 기억 안 나시면 앞으로 돌리셔서 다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강 장비를 만들고 어, 강화를 끝까지 해서 극상태로 만든 이후에 각인을 직업, 캐릭터에 맞춰서 이렇게, 이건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좋다. 그래서 각인을 저런 식으로 해, 해주고 그 극대화할 수 있는 공격을 사용해 주시면 어, 최대의 효, 어, 공격력을 뽑을 수 있다. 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이번 작품에서도 최강 장비 잘 만드셔서 어, 무기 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추가로 요거는 이제 보너스인데 최강 방어구 같은 얘기는 이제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 최강 방어구는 어, 무기만큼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자, 칠 성짜리가 최강 방어구인데 대부분 이제 몸통을 이제 최강 방어구라고 말을 해요. 제일 중요하니까. 근데 최강 방어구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캐릭터 방어구가 있고 직업 방어구가 있는데, 어, 이 이치반, 네, 최강 방어구 진용사의 갑옷, 그 다음에 키류의 최강 방어구인 이 진용의 정장, 이 두 개는 그냥 그 하와이 던전하고 그 요코하마 던전 삼십 레벨 보상입니다. 그래서 던전 열심히 도시면 그냥 먹게 되고, 그 외에 나머지 캐릭터들의 그 캐릭터 그 최강 방어구와 어, 직업별 최강 방어구는 이건 딱히 공략이 필요 없어요. 그냥 메인 스토리 쭉 달리시면서 꼼꼼하게 루팅하시고, 그 다음에 던전 열심히 돌면 자연스럽게 다 먹습니다. 이거는 어디서 따로 먹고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어, 최강 방어구는 어차피 강화도 없기 때문에 그렇게 그냥 꼼꼼하게 진행하시면 다 얻을 수가 있으니까 칠성 방어구 다 드셔서 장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최강 무기랑 방어구에 대한 이번 작품에 대한 설명이 끝났고, 이후에는 이 무기들을 적절히 잘 활용하셔서 용과 같이 팔을 잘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